안녕하세요, 보라입니다. 저는 오늘 특별히 비행기를 타지 않고 이렇게 강남에서 혼캉스를 즐기러 왔는데요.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. <laughs> 음, 여기 엄청 좋아. 나 오늘 여기서 진짜 푹 쉬고 갈 거야. 이제 신사동 가로수길에 가볼 건데요. 그럼 변신하고 올게요. 짠! 어때요? <laughs> 저는 그럼 이제 신사동 가로수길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밀라노식 피자집인데요. 포카치아 빵을 사용한 두꺼운 마르게리타가 특징이에요. 빨리 먹자.
I raise my feet, I miss a beat, throw my seat, don't care, get off my back. I make a sound, I wash down, round, so round, get off, don't touch my stack. I step outside, just hit me high, 'cause I'm about to crack. One, two, three, turn around. Don't you watch me now, just turn around. Can't you see I don't need you around? Do it now, walk right through that door.
아, 진짜 재밌게 놀았다. <laughs> 이제 진짜로 씻고 나이트 케어를 하러 가볼게요. 가자! 제가 평소에는 물론 또 여행 갈 때 꼭 챙기는 인생템이 있습니다. 짜잔! 이나영 씨도 사용하고 있고 뷰티도 조금 아신다는 분들도 사용하고 계시는 프라엘입니다. 마스크팩을 붙여볼 건데요. 이 갈바닉 이온 부스터를 사용하시면요. 마스크팩의 유효 성분이 피부 깊숙이 침투되는데 단 삼 분이면 충분해요. 저는 아침마다 알로에 젤을 바르고 마사지를 해주거든요. 그러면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. 중요한 일정 전에 이 마사지를 잘 해주시면 에스테틱에 갈 필요가 없어요.
아, 촉촉해. <laughs> 전 이렇게 마스크팩을 끝내고 나면 이 더마 엘이디 마스크를 쓰고 구 분 동안 힐링을 해요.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백이십 개의 엘이디 라이트가 배치되어 있는데요. 얼굴 전체는 물론이고 주요 피부 고민 부위에 집중 배치되어 있어서 일명 동안좌표에 빈틈없이 적응해요. 이렇게 구 분 동안 착용하고 편하게 누워있으면 톤업과 탄력이 이제 케어된답니다. 제가 이렇게 매일 저녁 구 분씩 관리한 지 한 이 주 정도 지났거든요. 피부가 벌써 맑고 탄탄해진 것 같지 않나요? 꼭 해외에 나가야 좋은 여행이 아니라 이렇게 호텔에서 하루 정도 푹 쉬는 것도 진짜 좋은 여행인 것 같아요. 뭐 서울에도 여행할 곳이 많으니까요. 그럼 우리 다음에도 만나요. 안녕!
Do it now. Walk right through that door.
안녕히 가세요. 아, 근데 다음 여행지는 어디예요?